존나 카리스마 있어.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.
네, 안녕하세요. 닥터리입니다. 네, 오늘의 주제는 올바른 샴푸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것처럼 샴푸는 과연 언제 하는 게 좋을까? 낮, 그리고 밤. 제일 좋은 거는 저녁 시간, 모든 활동을 끝내고 난 다음에 저녁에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그 이유는요, 자외선 같은 경우에 노출되고 땀도 생기고 분비물도 여러 가지가 생기는데, 이것 때문에 저녁 시간이 가장 좋으세요. 그러면 저녁에 샴푸를 할 때 어떻게 하느냐, 헹구는 경우가 가장 많은데요. 그런 행위를 워싱하는 작업이라고 합니다. 두피에 수분이 없기 때문에 과연 어느 정도 헹구는 게 좋냐, 대략적으로 이 분에서 삼 분 사이라고 하는데, 사실은 퇴근하거나 학교를 갔다 오는 이 분 동안 너무 길어요. 못하더라도 두피에 충분히 수분기가 많게끔 즐겁게 마사지를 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. 이때 따뜻한 물보다는요, 약간 따뜻한 물이 좋아요. 미온수, 적당한 따뜻한 물이 가장 좋습니다. 뜨거운 물은 안 좋아요. 뜨겁기 때문에 몸에 열이 발생해 모발이 건조해지는 경우 두피도 마찬가지로 건조해지고요. 그렇다고 너무 차가운 물로 하면 노폐물이 잘 안 씻겨 나갑니다. 삼 분 정도가 가장 이상적입니다. 근데 너무 빨리 헹구다 보니까 두피에 노폐물이나 그런 것이 제대로 씻겨 나가지 않을 경우가 있어요. 손이 아주 부러질 정도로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. 샴푸를 아주 잘 헹구고 어떻게 모발을 건조시키느냐가 되게 중요한데요. 이때 두피는 차가운 바람, 모발은 뜨거운 바람 선택하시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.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게 샴푸는 어떤 샴푸를 선택하느냐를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데요. 그것은 본인이 제일 잘 알고 있어요. 이때 샴푸를 어떻게 선택하느냐, 샴푸를 파시는 곳에 가시면요, 뒷면에 보시면 설명이 제대로 나와 있습니다. 지금까지 올바른 샴푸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다른 것이 궁금하거나 있으시면 댓글로 물어봐 주시고요. 댓글이 여지까지 없으면은 제가 또 다음에 알아서 할 테니까 <laughs> 언제까지 댓글 없는지 확인할 겸 다음 시간에 뵙는 것으로 하겠습니다. 이상 닥터리였습니다. 안녕.